네, 안녕하세요. 엉터리 미대생입니다. 어, 오늘 해볼 거는요, 바로 네, 고토부키야에서 나온 이제 최신작이죠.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제가 어, 정말 처음인가요? 이제 용자물은 처음으로 알고 있고, 이렇게 약간 좀 최신작 리뷰는 진짜 거의 처음 하는 것 같은데, 어, 하여튼 제가 오늘 이렇게 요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저도 이제 어릴 때 가오가이거는 솔직히 못 봤고, 가오가이거는 저는 못 봤고, 그 k캅스랑 이 골드런 많이 봤습니다. 저는 근데 그 중에서도 이제 k캅스를 많이 봤는데, 이 k캅스에 나왔던 애들을 솔직히 안 샀거든요. 이 고토부키야에서 나온 거 안 샀는데, 요 빌드 타이거, 그러니까 슈퍼빌드 타이거는 이제 뭐랄까, 이 항상 제 기억 속에 남아있던 녀석이라서 어, 이 슈퍼빌드 타이거는 좀 못 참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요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래서 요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이제 개봉을 해보고, 어, 조립을 해보고, 그 다음에 만져보는 식으로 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가시죠. 네, 제가 이렇게 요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개봉을 해봤습니다. 어, 박스 아트를 우선 먼저 보시자면 이런 식으로 어, 제일 많이 보였던 요 정면, 상당히 이 슈퍼빌드 타이거가 멋있게 나와 있습니다. 어, 정말 이게 근데 저는 사실 슈퍼빌드 타이거보다는 빌드 타이거 쪽을 좀 더 좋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요 뒷면, 이제 밑면이라고 해야 되나요? 밑면을 이렇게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완성, 이제 샘플이죠. 완성 샘플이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완성 샘플 거의 다 이제 슈퍼빌드 타이거가 나와 있고, 요 맨 마지막 쪽만 이렇게 빌드 타이거가 나와 있습니다. 요게 이제 세대 합체한 깔끔한 녀석이었죠. 그리고 이제 옆면 이렇게 보시면은 앞면하고 똑같은 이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이 일러스트가 예쁘게 그려져 있고, 이제 윗면을 보시면은 이 친구가 이제 뭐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빌드 타이거랑 슈퍼빌드 타이거를 이제 두 개를 재현할 수 있는 그런 녀석이라 이런 식으로 이제 파츠들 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좀 더 이제 추가해서 이 고토부키야에서 나온 용자물 있잖아요. 거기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이제 옵션 파츠가 들어있다고 제가 정보를 그렇게 본 것 같은데, 아, 사실 요 파츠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필요가 없는 부분이라 오늘은 아마 이렇게만 한번 어, 리뷰를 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어, 러너 한번 보시면은 러너가 많아요. 러너가 되게 많습니다. 제가 이렇게 러너 서른 장 넘는 거를 이렇게 조립을 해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은데, 어, 엠지 옛날에 진짜 저 학생 때 엠지 그런 거 좀 많이 조립을 해보긴 했는데 어, 이렇게 좀 런너 많은 이 고토부키야 프라는 또 처음이네요. 하여튼 오늘 이거 어, 바로 한번 조립을 하기 전에 제가 깜빡한 게 있습니다. 제가 또 이 뭐야 고토부키야 예약 특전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아크릴 판 같은 게 이렇게 같이 딸려왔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어, 완성 후에 한번 뜯어보는 걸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바로 한번 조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요 슈퍼 빌드 타이거, 이제 빌드 타이거를 조립 이제 완성을 했습니다. 어, 조립하는 거 이제 고토부키야 프라모델 제가 거의 오랜만에 좀 조립을 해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많이 좀 좋아졌다라고 좀 이렇게 느끼게, 느끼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 뭐 메가미 디바이스나 그런 거 조립할 때는 이 뭔가 조금 뭐랄까 좀 딱딱하다 그런 느낌이 좀 있었는데, 어, 지금 뭐 오랜만에 조립해서 그런 걸 수 있겠지만 상당히 조립감은 어, 괜찮았습니다. 나쁘지 않았고, 다만 이제 좀 몇몇 뻑뻑한 그 부위가 있었는데 그거 같은 경우는 제가 칼로 좀 깎아내는 식으로 이 관절에 무리가 안 가게 그런 식으로 조금 더 작업을 어, 해줬습니다. 그리고 그 이 슈퍼빌드 타이거, 어, 이제 외형을 한번 좀 보시자면은 어, 이제 상당히 잘 나왔다. 이 고토부키야 프라모델이 이제 변형 합체가 없잖아요. 변형 합체가 없는 녀석이라 이제 애니에 나왔던 그 합체 다 된 그때 그 프로포션을 아주 잘 이쁘게 재현한, 어, 녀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너무 멋있어요. 제가, 제가 진짜 이 빌드 타이거 너무 갖고 싶었는데 이 완성품도 솔직히 안 나오고 변형 합체 제품은 이제 디엑스 말고는 더더욱 없고, 그래서 조금 뭐 언젠간 나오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던 녀석인데, 어, 이렇게 제가 한 진짜 한 몇십 년? 몇십 년이라고, 몇십 년까지 아니고 한 십 년? 거의 십 년 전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어, 나와줬습니다. 어, 상당히 이쁘네요. 진짜 뭘 할 말이 없습니다. 그냥 이쁩니다. 그 만화 속에 나왔던 그 모습 그대로, 어, 잘 재현이 돼 있습니다. 아, 그리고 또 고토부키야 프라모델 이번에 조립하면서 제가 봤던 게 이게 얘가 데칼이 없습니다. 데칼이 하나도 없고 프린, 그러니까 이 나올 때 그냥 프린팅된 그 뭐랄까 이 타이거, 타이거란다. 호랑이 줄무늬, 요 줄무늬랑 이제 요 이마에 줄무늬 이런 거는 다 이제 색칠이 돼 있어서 색칠이 돼서 이렇게 나온 거고, 그 외에는 다 색분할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되게, 어, 좋았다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여튼 요 빌드타이거 한번, 어, 이제 가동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빌드타이거 한번 가동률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다리 먼저 보면은 다리, 어, 요 정도까지 올라가고요. 어, 무릎도 이중 관절에 이렇게까지 굽혀줍니다. 발목 같은 경우는 요 발 옆에 가드라고 해야 되죠. 요게 좀 있어가지고 요렇게까지 움직여주고 앞, 앞도 한 요 정도까지. 근데 발, 이 앞발이 굽혀지는 구조라서 살짝 더 이런 식으로, 어, 움직여줍니다. 뭐 상체, 상체 같은 경우 이렇게 돌아가고요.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 뭐 삼백육십 도까지는 안 돌아가고 한 요 정도까지가 한계고, 이제 여기에서 살살살살 이렇게 빼주면은 예, 앞으로 이만큼 할 수 있고, 뒤로도 한 요만큼 뒤로 이렇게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요것도 다시 살살살살 집어넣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깨 같은 경우는 어깨 이렇게 움직여 주고요. 뭐 팔도 어깨 올린 <laughs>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줄 수도 있고, 어, 되게 좋습니다. 가동성이. 그리고 요 이제 팔뚝 부분도 이렇게 움직여 줍니다. 팔뚝도 이렇게 움직여 주고, 어, 되게 머리도 볼관절이라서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고, 요 호랑이 입이 제가 움직이는 걸로, 예, 호랑이 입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가동률 되게 좋고요. 그리고 이제 조립하면서 제가 느꼈던 건데, 이 파트 분할이 생각보다 많이 돼 있습니다. 이게 파트 분할이 어깨가 그냥 몸통하고 어깨를 잇-, 잇는다 그런 느낌이 아니라, 이제 이런 식으로 어깨를 빼고 요 또 하나 이렇게 빼서 약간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중 어깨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좀 더 많은 파트화가 돼 있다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되게 그래서 가동성이 이 뭐랄까 생각보다 좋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제 요 슈퍼 빌드 타이거, 어 한번 이 슈, 아, 슈퍼 빌드 타이거란다. 이 빌드 타이거 한번 슈퍼 빌드 타이거로, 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요 파츠 교환을 통해 어, 슈퍼빌드 타이거를 어, 만들어 봤고요. 요 슈퍼빌드 타이거 제가 한번 가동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은 뭐 빌드 타이거가 본체인 만큼 가동성은 웬만큼 잘 아까 전이랑 똑같이 나오고요. 어, 양 옆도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되게 좋습니다. 근데 상체가 이제 드릴이 있죠. 드릴 같은 거는 이제 웬만하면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방해가, 어, 확실히 되긴 합니다. 이게 드릴이 가동이 된다고 해도 그 빌드 타이거처럼 이렇게 자유롭게 팔을 막 움직일 수 있는 그런 느낌은, 어, 아니라고 생각이 됩니다. 뭐 뒤에 백팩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움직여 주긴 하지만, 어, 그래도 막 그렇게까지 막 잘 움직여주는 그런 느낌은 아니라서 확실히 조금, 어, 백팩도 좀 걸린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깨에 이렇게 두 개가 좀 늘어나 가지고, 어, 이 shovel arm이라고 해야 되나요? 요, 요것도 이제 있고, 이제 요런 식으로 이 드릴보이가 쓰는 축구공으로 바뀌긴 했는데, 요 크레인 arm도 뭐랄까 좀 걸린다 이런 식으로. 그래가지고 아, 가동성은 상체 쪽은 이제 뭐 좀 더 신경을 써주면 잘 움직여 주겠지만 이제 빌드 타이거만큼 이제 상체가 상체 가동률이 좋진 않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하체 같은 경우는 뭐 솔직히 달라진 게 이쪽 부분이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렇게까지 또 가동성에 그 방해받는 부분은 없습니다. 그냥 좀 무게가 생겼습니다. 대신에 이 무거워지니까 좀 무게가 있는 느낌이고요. 어, 뭐 앞발도 이렇게 그냥 발이 잘 움직여줍니다. 이런 식으로 앞발 튀어나오죠. 예, 아주 가동성 같은 거는 뭐 괜찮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뭐 프로포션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고요. 어, 애니 모습이 제가 근데 솔직히 기억이 안 나요. 슈퍼빌드 타이거는 애니 모습이 기억이 안 납니다. 근데 대충 뭐 이런 모습이었겠죠? 되게 멋있습니다. 근데 어, 되게 멋집니다. 그냥 이거 <laughs> 그냥 계속 같은 말을 반복하는 것 같은데 진짜예요. 근데 뭐라고 더 표현할 단어가 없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심플하고 멋집니다. 예, 그렇게, 어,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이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이렇게 요 슈퍼빌드 타이거 한번 이제 조립을 하고 이렇게 만져봤습니다. 어, 이제 평가를 해보자면 이제 앞서 말한 대로 이 심플하고 상당히 잘 나왔다, 되게 멋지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하고 싶고요. 제가 이제 뭐 오랜만에 이렇게 프라모델을 조립을 해봤는데, 어, 확실히 이 처음에 조립할 때는 조금 이제 귀찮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완성된 모습을 보니까 진짜 너무 멋있습니다. 정말 너무 좋고요.
아, 완전 제가 이 슈퍼빌드 타이거 되게 좋아했거든요. 사실 제가 이제 디엑스도 있긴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게 그러니까 약간 흔적만 이렇게 보여드리는 건데 집에 있긴 한데 이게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제가 그냥 같이 있던 요런 찌라시라고 해야 되나? 요런 것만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거든요. 이 집에 있는 디엑스고 이렇게 딱 보시면은 저런 식으로 슈퍼빌드 타이거. 아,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 너무 좋고요. 고토부키야 프라모델이 상당히 발전했다는 걸 느끼는, 어, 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제가 요거가 이제 처음에 용자 보너스 파츠인가 그렇게 얘기했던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설명서 보니까 그냥 제이데커한테 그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저도 사실 잘 모르겠고, 제이데커한테 써주는 건지 용자 그 전용 다 쓸 수 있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하여튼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이데커용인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요 아이, 이제 요 아이가 이렇게 남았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빌드, 그러니까 슈퍼빌드 타이거 돼서 이제 목을 늘려주는 그런 기믹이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이제 프로포션 파츠라고 볼 수 있겠는데, 저는 굳이 근데 요 프로포션 파츠 안 써도, 어, 충분히 이 친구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프로포션 파츠를 안 쓴 건데도 요렇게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딱히 쓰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에 포함하진 않았고요. 어, 그러니까 좀 부가 설명인 거죠. 요런 식으로 이렇게 두 개가 남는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여튼 오늘 리뷰, 어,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해볼까 하는데, 제가 이제, 이제 좀 오랜만에 이 프라모델 리뷰를 하고 좀 뭐랄까 이게 좀 중형 키트이잖아요. 중형 키트이라서 좀 부족한 부분이, 어, 있을 수도 있었는데, 하여튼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저는 다음 시간에, 어, 이제 좀 더 재밌는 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세요.